생각하면 더 어려워.
아, 그냥 대충 찍어봐. 응, 자. 어휴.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올해는 농사가 끝났지만 내년에 진짜 이 영상만 봐도 진짜 고추며 참외며 농사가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방법을, 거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에 나가시는 참외 보이시죠? 참외 보이시죠? 그리고 또 화면을 싹 빼갖고 또 고추 보이시죠? 이제 이 영상을, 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진짜 고추 농사도 대박났고 참외 농사도 대박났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요, 이거 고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패작이고 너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참외도요, 이제 어느 정도는 잘 됐는데 마음에 썩 들지 않게 잘 된 거는 아닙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이제 끝까지 보시면 이제 아, 진짜 기가 막힌 똥거름, 거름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셔가지고 내년에 진짜 농사가 되게 잘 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 놨거든요. 밖에 해놨는데 재료가 한 수십 가지예요. 수십 가지 재료를 갖다가 하나하나 섞어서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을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진짜 농사가 잘 되고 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성공을 하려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초심을 잃지 말아라 입니다. 자, 제가 9년 전에 처음 농사를 졌을 때 이제 고추랑 블루베리를 시작했는데요. 진짜 그때는 시작하기 전부터 공부도 많이 하고 견학도 가고 많이 배웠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자료를 이만큼, 종이로다가 이만큼 이제 두껍게 이제 프린트를 해가지고 맨날 공부하고, 접목해보고 이 방법 해보고 저 방법 해보고 진짜 열심히 했더니 그 해는 고추가 진짜 일반 노지에서 땄을 때보다 3배 이상 땄어요. 어마어마하게 땄죠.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도 있잖아요. 진짜 공부도 많이 하고 진짜 열심히, 접목, 배운 대로 접목도 해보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가면서 진짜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많이 키웠어요. 왜 웃어? 아, 진짜야.
지금은 대충 키우니까.
그래가지고요, 이제 고추도 이제 고추랑 블루베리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1년, 2년, 3년 동안은요, 고추 농사, 블루베리 농사 진짜 사람들이 엄지척이었어요. 야, 대단하다. 너 진짜 어떻게 고추랑 블루베리 농사를 그렇게 질 수가 있냐.
라고 이제 칭찬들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3년 지나고 4년 지나고 하니까요, 이게 고추가 이만큼 잘 되던 게 요만큼 밖에 안 되고, 블루베리도 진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요, 제가 3년 동안 딱 키웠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3년 키운 거냐, 다른 집 5년 키운 거보다 더 잘 됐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 맞아.
3년까지는.
맞아.
근데 4년 5년 지나가면서 고추도 망가지기 시작하고, 블루베리도 망가지기 시작하고, 남들이 5년 키운 거를 한 3년 안에 키웠거든요, 블루베리 나무도. 근데 이제 4년 5년이 지나가면서 남들이 3년 키울 때 저는 2년 키운 것만큼 밖에 안 자라고, 고추도 진짜 10개를 땄으면 4, 5개 밖에 못 따고 그랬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 자기야?
초심을 잃어서.
바로 초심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왜? 아, 저렇게 해주면 더 잘 될 텐데. 아이, 안 해도 상관없어. 아이, 귀찮아. 아, 저거 오늘 해줘야 되는데. 에이씨, 뭐 내일 해지 뭐. 그런 마음이 점점 들기 시작하면서 고추 농사도 점점 안 되기 시작하고, 블루베리 나무도 죽는 것도 많고, 10개 딸 거 5개, 4개밖에 이제 못 따지 못하는 결과가 초래를 했습니다. 자, 농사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일을 하더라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으면 농사도 대박이 날 거고요. 계속 꾸준하게 1년, 2년 해가 지나면서 발전을 하는 거고, 이제 사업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초심을 잃지 말아라. 그러니까요, 제 영상을 대충 뜨문뜨문 보지 마시고 건너뛰기 스킵하지 마시고, 죄송합니다. 그냥 건너뛰세요, 불필요한 말은. 자, 그러면 이제 말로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보다, 사실은 제가 여기서 뭐가 들어가네 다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설명을 해드리면은 응? 그리고 그냥 나가실까봐 제가 꼼수를 쓸 거예요. 여기서 설명을 안 드리고 밖에 나가서 만드는 방법, 뭐가 들어가는지 재료 하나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가자. 여기!
잠깐만. 아니, 저기 보여주고 오라며.
야, 거기 비치니까 뭘. 아유, 시간 오래 걸리게 거기 갔다 여기 갔다.
뭐 거기 갔다 여기 갔다요.
그냥 빨빨 짧게 짧게 필요한 것만 찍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연기가 나지? 발효되는 건가? 어우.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제 농사가 고추가 참외가 오이가 뭐 모든 농산물이 기가 막히게 이제 될 수 있는 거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넣어 볼게요. 자, 저쪽에 있는 거는 저쪽에 보이죠?
소똥, 소똥.
자, 저기에 일단 5분입니다. 5분 소똥을 깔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차에 한 차를 가지고 왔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재료는 일로 와봐. 자, 지금 제가 좀 전에 수십 가지라고 했죠. 수십 가지라고 했는데 딱 보시면 여기 한번 훑어줘봐. 요렇게 보시면 수십 가지, 말로는 수십 가지라고 하는데 수십 가지가 되지 않아요.
수시까지 맞아?
근데 이 봉투에 수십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진짜 많아. 이게 자, 거름 만들 때는 최고로 좋은 재료입니다. 요거는 잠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 이 다라에 있는 거는 유박입니다. 유박.
봐.
유박. 자, 제가 지금 만드는 거름을요, 뭐 고추나 참외, 뭐 오이, 블루베리 그런 거한테 주잖아요. 진짜 잘 돼요. 세상에서 제일 훌륭하고 좋은 거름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자, 1차로는 유박 한 대충 한 7포 정도 이 대바가지에 섞었습니다. 자, 양은 중요한 게 아니고 무엇이 들어가고 어떤 게 들어가고 이제 발효를 어떻게 시켜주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일단 유박을 넣겠습니다.
아, 냄새. 죽겠네. 아, 뒤에 찢어진 데 있으니까 북 찢어, 그냥.
가스봐, 나왔어. 자, 이거 두 번째는요, 예, 방아가를 찔 때 나오는,
방아가를.
벼 방아를 찔 때 나오는 등교입니다. 등교.
저! 충청도에서 저. 저라해.
등교야, 등교.
등겨?
그래, 왕겨랑 등교랑은 틀려.
우린 저라고 그랬는데. 여기에 살론이 되게 많이 들었겠다.
아, 그럼 이제 사람한테 좋은 건 식물들한테도 좋다라는 것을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지?
자, 그래서 등교.
오, 정리도 해가면서 하는 거야? 여보, 착해네, 오늘. 맨날 그냥 대충 던지는데.
자, 일단 또 등교 이제 80kg 두 자리를 넣었고요. 급하다고 10초 건너뛰기 하지 마십시오. 좀 이따가 가장 중요한 것도
맨 나중에 넣을 거지?
아, 그래.
그거는 깨부셔야겠다.
자, 이번 지금 나오는 거는요, 세 번째 들어갈 거는 이제 방앗간에 가면은요, 이제 깨,
들깨. 참깨?
참깨나 들깨, 깻묵입니다. 깻묵.
그렇다. 깻묵.
깻묵. 자, 다음으로 이동. 자, 이번에는
지푸라기요?
어?
지푸라기.
지푸라기. 자, 이번에는 논에서 긁어온 볏짚입니다.
볏짚.
볏짚. 양이 많으면 좋은데 제가 게을러서 요만큼만 갖고 왔습니다. 자, 옛날에 퇴비할 때 퇴비. 자, 퇴비장 있었잖아. 뭐 개똥 참외며 뭐며 되게 잘 됐잖아. 근데 옛날에 농약도 잘 안 주고 바로 이 볏짚하고 소똥하고 섞어서 유기물 거름 퇴비를 만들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농사가 그렇게 잘 됐던 거예요. 근데 그런 여기 소똥이 깔려있고 퇴비 지푸라기를 갖고 왔는데 이것만 해도 농사가 잘 될 텐데 제가 지금 섞는 게 되게 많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지푸라기로도 일단 골고루 한번 펴주고요. 이렇게 하면 미생물 같은 게 얼마나 많을 거야, 그지? 자, 이 위에 지금 볏짚을 깔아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는요, 뭐냐면 산에서 이제 안 썩은 위에 가랑잎들은 싹 긁어내고 썩은 부엽토입니다. 부엽토.
귀엽다.
부엽토인데 여기 딱 보시면 완전히 얘네들도 미생물 덩어리입니다. 미생물 덩어리. 자, 미생물 덩어리. 자, 이게 양이 많지는 않은데요. 양이 그렇게 안 많으면 어때? 제가 이따가 미생물하고 당밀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이 미생물 수를 증식을 시킬 겁니다.
자, 이 부엽토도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름입니다. 왜 웃어?
그냥 좋아서.
좋아서?
응.
내년에 고추 대박 날 것 같아서?
응, 응. <laughs>
자, 이제 부엽토까지 넣었습니다. 그럼 몇 가지 넣었는지 모르지?
몰라.
나도 몰라.
<laughs>
자, 이번에 들어갈 거는요, 골분입니다. 골분. 소와 돼지 뼈가락입니다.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제 바닷가에 가면 뭐 소라 껍데기, 굴 껍데기, 뭐 조개 껍데기, 뭐 계란 껍데기, 뭐 그런 걸로 사용해도 좋고요. 이 골분을 사용해도 이제 농사가 너무 잘 됩니다. 이제 인산칼슘제죠. 이걸 갖다가 같이 배합을 해서 밑거름을 만들잖아요. 만약에 고추를 심었다, 이제 칼슘 결핍은 거의 잘 안 걸리고요. 고추가 자라면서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반딱반딱하고 윤이 날 정도로 고추가 잘 됩니다. 자, 이 골분을 한번 또 이제 뿌려보죠.
어우, 연기 나겠다. 어우. 피해야지. 연기 안 나네. 그래. 아우.
바람 되게 오네.
냄새.
자, 이제 골분을 한번 넣었고요. 또 다음번으로 이동.
어우.
자, 지금 물을 갖고 왔는데요. 이 물은 바닷물입니다. 바닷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죠. 그래서 바닷물도 한 조그만 대야로 하나 뿌려주겠습니다.
아이.
자, 이번에는 또 다시 달하러 왔습니다. 자, 이게 뭐게?
뭘 목이요, 칙이지.
아, 이거는요, 길바닥에 지나가다가 이제 칡 좀 내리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가 있길래 이제 갖고 와서 이렇게 이제 부셨습니다. 부시고 물을 넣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그 말을 할 거예요. 칡이 무슨 거름이 되냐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칡이 에스트로겐 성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노화 방지를 많이 시켜주잖아요. 맞냐?
여성 호르몬.
아니요. 그래. 그래가지고, 어?
노화 방지.
맞지? 아, 나 큰일 날 뻔했네. 봐, 잘못했는 줄 알고.
맞나?
어?
덤앤더머라.
아유, 일단 사람한테 좋은 거는 다 좋은 거야. 봐봐. 이게요, 물을 끓인 게, 어?
좋겠지. 좋겠지.
물을 끓인 게 아니라, 어? 착즙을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물에다 시시 불렸다가 녹여도 좋습니다.
맞아. 그렇지. 끓인 게 아니라.
일단 사람한테 좋기 때문에, 식물한테도 무조건 좋다고 난 생각을 해. 자, 이렇게 식을 이제 자기가 직접 한 잔 먹어볼래?
안 먹어?
자, 그리고요, 또 요 바가지가 있잖아, 바가지. 이 바가지는 당밀입니다, 당밀. 설탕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 자, 이걸 왜 넣냐면은 미생물 먹이입니다. 미생물 먹이. 증식을 돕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고요. 이걸 넣어주면 미생물이 두 마리가 될 게 세 마리, 네 마리가 되기 때문에 이걸 넣어줍니다.
왜 이렇게 묽어?
자, 미생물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죠? 별도로 미생물을 넣지 않아도 저기에 볏짚하고, 뭐지? 부요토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넣어줘도 되는데, 제가 또 여기에 미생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미생물. 자, 미생물 한 통을요, 여기다 넣지 않고 여기다 직접.
냄새가 나쁘지 않네, 이거.
자, 그리고 이 통도, 아, 안 되네.
재료를 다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만들기는 간단하네. 그냥 다 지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지 섞으면 되지. 자, 이렇게 이제 미생물하고 식물하고 당밀을 또 섞었습니다. 섞어서 여기다가 한번 뿌려줄게요.
지금 넣고 있는 거는요, 가축분 퇴비입니다. 가축분 퇴비. 진짜 여기에는 이제 회사가 종류별로 갖고 와서 이제 돈분, 우분, 개분부터 해가지고 진짜 골고루 섞여 있어요.
돈분, 우분, 개분?
자, 여기 보시면 가축분 퇴비입니다. 가축분 퇴비도 이제 회사별로 세 가지 회사를 골고루 섞어서 한 10개 정도 섞었습니다. 10개.
저건 말똥인가?
아, 꺼봐.
아니지.
어?
이건 언제 낼 거야?
아, 좀만 기다려봐, 좀. 자, 지금 넣는 것은요, 이거 봐봐. 동물성 아미노산입니다. 이게 지금 기름기가 굳어 있는 것 같아요. 아우.
그래도 냄새는 많이 옛날보다 좋아졌다. 저번보다, 여름보다. 없어졌네. 응, 응, 응. 튀겨.
이것도 넣어주고.
그건 뭐야? 그것도?
저건 국물이 진한 거고, 이게 동물성 아미노산.
저 가라앉았던 거구나.
이게 동물성 아미노산입니다. 여기는 이제 액비를 만들었던 건데요. 이게 블루베리랑 아로니아 같은 거 찌꺼기입니다. 찌꺼기. 아유, 이거 봐.
Oh my God. 똥덩어리 나네, 똥덩어리. 어? 다 똥이지?
다 똥이라고 봐야지.
어? 어?
아유,
나한테 한 방울이라도 튀기면 큰일 나는 거요.
이거 한 방울이라도 튀기면 사망이야.
당신은 나한테 사망이야.
아우,
오우.
나 이거 옷에 튀기면은 못 가, 집에.
옷 벗고 빤스만 입고 가야지.
아, 자기야.
응?
아우, 이거 만지기 싫은데 그냥 넣는 척만 해자.
뭐 손으로 만져 왜?
아우, 자, 일단 이거 넣었습니다. 아, 요걸 또 넣었고요.
아우. 갈래.
아, 뒤로, 아우, 씨.
아우.
앉아, 좀 앉아서 얘기해. 아우, 힘들어.
오.
자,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냄새.
예, 저희 농작물에 제일 좋은 거름이다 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바로
어우, 대추.
대추도 있네. 사람 몸에 좋은 대추.
아는 건 대추하고 저기 뭐야, 그 뭐지 여보?
제가 아는 건 대추밖에 없어요.
감초.
감초, 대추하고 감초입니다. 감초. 자, 바로 이게 냄새 기가 막힙니다.
나머지 뭔지 모르겠다.
이게 한약 찌꺼기입니다. 한약 찌꺼기. 이게 한약 찌꺼기가 이게 하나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이제 이 한약이 이제 사람이 몸에 좋으려고 먹잖아요. 이제 이 한약 찌꺼기를 다 모으면 진짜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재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한테 좋은 거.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약 찌꺼기를 이렇게 갖고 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저희가 계속 꾸준하게 이제 계속 저희만 갖고 온다라고 말을 한 한약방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진짜 농사를 제대로 키우고 싶고 병충해에도 강하고 또 이제 농사에 성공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한약방 있잖아요, 한약방. 그런 데랑 이제 말씀을 잘 하셔가지고 한약 찌꺼기를 내가 계속 갖고 오겠다라고 하면 이제 어지간한 한약방에서는 그러라고 할 겁니다. 자,
그치. 처치곤란인데.
그지? 아니야. 이거 알게 모르게 사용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 그리고요, 꼭 이 한약 찌꺼기 뿐만이 아니라 저 건강원 있잖아요, 건강원. 건강원에서 이제 과일이나 뭐 파우치 같은 거 되게 많이 내리잖아요. 건강원하고 이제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분들은 진짜 갖다 버리기 처치곤란이에요. 그러면 아, 우리 집으로 갖다 달라 하면은 한쪽 퇴비장 같은 데 만들어 놓고요. 이제 과일이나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짤 거 아니야, 몸에 좋은 것들. 그런 찌꺼기를 갖다가 거름을 만드셔도 이제 농사가 병충해에도 되게 강해요. 농약이 10만원 들어가야 될 거 한 1만원, 2만원 정도면 거의 될 겁니다. 그렇게 병충해에도 강하고 진짜 농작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약 찌꺼기를 제가 많이 모아왔습니다. 제가요, 거름을 저렇게 골고루 만들고 이제 한약 찌꺼기나 뭐 이런 걸 다 하잖아요. 그리고 미생물도 배합을 했어요. 아, 이거 다 해고 있다가 컨테이너 가서 이제 앉아서 말씀드리자. 보시는 게 여기 대바가지고요. 포크레인 대바가지인데 거의 한 삽이 거의 꽉 찼어요. 보면은
진짜 뭔가 별거 별거 엄청 많아.
아우, 말이라고 해. 야, 녹용이 제일 많다.
진짜.
해?
아, 이거 뭐냐 이거. 나 진짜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내년에 이제 고추하고 참외는 이제 한 500만원, 1000만원어치 한약을 먹이는 효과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짠 거 아니야. 끓여서 좋은 약성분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지? 자기야, 이거 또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거름 만들면, 고추랑 뭐 그런 게 잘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잘 되지.
되지 말라고 그래도 잘 될 것 같지?
그치.
나 손 좀 닦고 올게.
응.
자, 여기 보시면 예, 굴삭기로 골고루 섞어서 일단 한쪽으로 산처럼 싸놨습니다. 자, 나머지는 아우, 야, 나 목마르니까 컨테이너 가서 얘기하자. 아유, 힘들어. 아우, 일단 갈증이 나서요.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어딨어?
차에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기야, 내년에 고추하고 참외, 뭐 채소 같은 게 농작물이 자기 생각엔 어떨 것 같아?
장담은 안 할 거고
그치, 장담은 안 돼.
잘 되길 바래.
장담은 못하고요. 이제 제가 지금까지 만든 거름을 사용하면 진짜 무조건 올해보다는 낫지 않을까? 아니, 낫지 않을까가 아니라 무조건 잘 될 거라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름, 돈 주고도 못 사는 거름입니다. 자기야, 저런 거름 어디서 돈 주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 사지.
못 사.
응.
자, 대한민국 1등 똥거름이다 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는?
그치.
그지?
똥.
예, 저희 집사람도 똥 1등 똥이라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지금 여기 들어오기 전에 굴삭기로 골고루 섞어서 한쪽에 싸놨어요. 자, 저게 끝이 아니에요. 왜 아닌 것 같아, 자기야?
발효?
그렇지. 이게 저게 놓으면은 저렇게 이제 비닐 갖다 폭 싸놔. 그러면은 미생물도 들어가 있고, 뭐 미생물 먹이인 당밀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다 있잖아. 그러면 지금 발효가 되기 시작할 거야. 며칠 있다가 손을 딱 넣잖아. 아마 손이 될 정도로 뜨끈뜨끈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마 한참 지나면 이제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를 골고루 또 다시 한번 섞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골고루 발효가 되고요. 이제 아주 좋은 거름으로 이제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아까 미생물을 넣었잖아요. 미생물을 넣은 이유는 이제 소똥이나 뭐 한약재나 뭐 여러가지 유박도 그렇고 가축분 퇴비도 그렇고 이제 발효된 게 많다고 다 발효가 됐다고 했는데 사실은 발효가 안 됐어요. 미생물하고 미생물 먹이 당밀을 딱 집어넣고 미생물을 증식을 시키잖아. 증식을 시키게 되면 어때? 미생물 수가 되게 많아져. 그지? 그리고 이제 내가 아까 부엽토도 넣었잖아. 부엽토도 넣었는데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에요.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닌데 그 정도를 넣고 또 이제 또 당밀도 넣고 딱 섞어줬잖아요. 그러면 미생물이 이제 먹이를 먹으면서 증식을 해. 그러면 미생물이 가만히 냅두면은 10마리가 될 게 당밀 같은 거 넣어주고 골고루 섞어주고 하잖아. 그러면은 10마리가 아니라 100마리로 늘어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또 어떤 게 좋냐면은 미생물이 거름이나 뭐 한약재나 뭐 그런 거 다 있잖아. 먹고 똥을 싸. 그러면은 그게 이제 뭐냐면은 사람으로 치면 애기가 태어났을 때 이빨이 없고 막 그러면은 어때? 그냥 밥을 주는 게 아니라 이유식을 해주잖아. 이유식. 이유식을 해주면 어때? 꿀떡꿀떡 잘 넘어가고 애기들이 몸에서 흡수를 잘하잖아. 이것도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미생물이 먹고 분해를 하면서 똥을 싸잖아요. 그러면 식물한테는 그게 바로 사람으로 치면 이유식입니다. 자, 똥으로 싼 걸 갖다가 식물이 뿌리로 쭉쭉 잘 빨아먹고 흡수를 잘하고 이제 소화도 잘 되게 만드는 게 이제 미생물 똥입니다. 똥. 그래서 이제 미생물이 들어가서 발효를 시키고 소똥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발효가 되지 않은 거는 발효가 잘 되게 해가지고 이제 가스장애도 없고 이제 똥 거름 장애도 거름독도 없애주고 해서 이제 모든 농작물이 되게 잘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뭐 길게 말해봤자 이제 그냥 건너뛰기 하실 것 같고요. 자, 거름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내년에 이제 농사를 짓고 고추를 심고 뭐 참외도 심고 오이도 심고 뭐 텃밭 하시는 분들이요, 진짜 농사를 한번 잘 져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모든 재료가 아니라 그냥 조금만 흉내를 내셔도, 응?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2시가 넘고 1시가 넘어가니까
아, 빨리 끝내 좀. 아.
커피 갖고 안 돼요. 커피 갖고 안 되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되니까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년에 고추 1등, 대한민국 1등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